지금 감독님 장부 적느라고 바쁘시다.
아 진짜? 아 그렇게 많아요?
아, 우리 엘로비스 형님이 백한 개 미션을 뛰고 있습니다.
조금 커졌어.
나있다.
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야, 일단 미션 얘기해줄게. 팀 랭크 오 등이야. 팀 순위 오 등.
네.
네네.
여자 한 명 뒤지고 오 등 안에 들어가면 육백 개씩.
네네.
네.
그리고 여자 두 명 다 살고 오 등 안에 들어가면 천 개. 그리고 여자들 일 킬 추가, 일 킬 추가 시 백 개씩 플러스. 아, 그러니까 여자들 일 킬 이상하고 오 등 안에 다 들어가면은 천 개 넘어.
네. 그냥 알아서 주시겠지. 그냥 전 고합니다.
레디?
각방이라고? 와, 뭐야 이거. 다 살고 치킨 먹으면 두당 이천 개 넘는다.
네.
살아서 킬하고 치킨 하면은 많이 준다는 거잖아요. 요약하면.
야, 얘기해줄게. 야, 배그에선 내가 이영호야. 니네가 전태규야. 알았어?
네.
말 잘 들어. 자, 아, 이인 진짜.
이. 아, 아니, 아니, 시청자분이 저거 풍 쏴주면서 이잉 하시길래 그냥 이잉 한 건데.
야, 홍구 다린이가 이루트 가서 차구해가지고 리포카 들어갈 거야 우리.
안 되겠다.
오케이.
별비랑 나는 노핑.
네.
별비랑 나랑은 노핑이야.
오케이.
차구에서 차 구하면은 태워서, 야, 별비야 여기 차 있거든.
어 저기 저기 버기 있다.
흰색 다시야.
저기 버기 있는데 좀 먼데?
어, 너네 버기 타고 리포카 들어가. 확인.
네.
나, 나, 나 뒤질 것 같은데.
오케이, 내가 찾았어요. 어, 누나 어딨어요? 누나 어딨어?
나 어떤 새끼가 버기 타고 쫓아오고 있어.
야, 안 돼, 죽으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살려, 살려! 홍구야, 살려야 돼.
오케이, 도전, 도전.
내가 지금 가고 있거든요, 누나.
나 보여?
어 누나, 어 보여 보여 보여. 안돼 안돼, 치면 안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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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숨어! 나무에 숨어! 어머! 어머! 어떻게 하지 마!
어머. <laughs>
어떻게 하지 마! 어떻게, 어떻게 하지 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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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언니 피가 이상해!
누나 일로와. 아, 아 뭐야, 저기 총 있어, 저기 총 있어.
야, 버려, 버려! 야, 별비라도 살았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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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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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별비라도 살았어! 별비라도 살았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어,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오케스트라를 하고 있네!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여러분, 저희 도전 안 외쳤는데?
어!
아, 그런 거 안 통해! 이씨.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이씨. 연습 다시 할게요.
야라라.
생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잉.
이잉이 왜 나와, 이씨.
고기 맛집 이.
이
아, 진짜 이거 텐션 떨어지네, 이거. 먹히면 니 탓이야. 니가 싸, 별.
또 왜 저예요?
그냥 니가 제일 막내잖아.
응? 홍구가 제일 막내인데요?
아닌데?
<laughs>
아, 아, 아 그래? 아, 홍구 왜 막내야?
안녕하세요 누나들.
아이, 오냐. 드리, 드링크 좀 챙겨오너라.
냉 누나.
그거 뭐야, 아크스 챙겨놔라.
야라라.
야, 근데 애들 이거 너무 많이 살아가지고 우리 이거 서클 들어가야겠다. 너무 많다, 애들 지금.
네.
그냥 대충 파밍하고 가자, 이거. 인간 파밍한다 생각하고. 근데 얘네도 손잡이가 없네?
저 수, 수손 있긴 있는데.
손잡이 저기다 버렸는데?
일로 와봐. 그거 진통, 진통제랑 두 개씩 두 개씩 떨어줄게, 먹어.
아 파츠 뭐 필요해요 태규 형? 있는 거 다 줄게요.
나, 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있으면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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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보정기, 앵글의 손잡이, 소음기.
어, 여기, 여기. 말고. 다, 오케이.
와.
야, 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파츠만 다 먹었어요.
하추부자인데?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케이.
창고 쪽.
안 생각해.
뭐야, 날라갔다. 쟤네 죽었다.
아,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아니, 안 달라.
나 뭐야? 형, 나 뭐야? 어, 형, 나 뭐야?
뭐야?
바다야, 왜?
왜?
어?
어, 갑자기 잠겼는데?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여행을 가고 그래?
어,
뭐야?
뭐야?
물소리 뭐야?
뭐야, 이거 방송사고 아니야?
<laughs> 방송사고, 씨.
아, 나 진짜, 나 이거 다시 보기 끊어줄게요. 아, 뭐야? <laughs> 나 인셉션.
야, 여기, 여기.
<laughs>
야, 야, 파밍 별로 필요 없으면 들어가자.
어디로 들어갈까요?
파밍 필요해, 파밍 필요해, 파밍 필요해. 어디야? 아니, 애들 시체 어딨어? 아, 근데 형, 잠깐만, 시체 먹어야 돼. 나는 먹어야 돼. 난 총이 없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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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 새끼들. 이놈의 새끼들.
야, 칠탄만 좀 챙겨가자, 칠탄.
이제끼들.
와, 이 새끼들 군용조끼도 있네. 나이스. 카고도 있네. 저 피,
차 온다! 차 와요, 차 와요!
내가 챙길게, 내가. 야, 야, 영과 돌아와야 돼, 돌아와야 돼.
여기 차 와요! 여기 차 온다고요!
저 쓰레기.
쓰레기? 이.
어, 아까 형이 에스알 소음기 혹시 먹었어요, 형이? 지금?
아니, 없어도 돼. 에스에스 온게 없어도 돼.
아, 내가 먹어야 돼. 갔다 올게요.
<laughs> 그만
아, 적당히 진짜.
아.
먹어! 돼지야!
아, 당장 쳐먹어, 진짜.
꾸잉, 꾸잉!
야, 이거 오늘을 밀어내야 돼.
어, 어디 갔지?
아, 적당히 먹고 와, 좀. 거기 아니야, 그리고.
아.
아직도 먹고 있어. 무슨 뷔페 갔어?
아, 일단, 일단.
팀 미션은 그래. 천 개는 솔직히 욕심 같고, 내가 봤을 때.
음, 무리야, 무리.
쏘고 싶다. 고마가 그러니까 그만 먹으라 했잖아.
갑니다! 강슛! 어? 뭐야?
여기가 좋긴 한데,
어?
어, 형.
네.
이상하게 꼈어.
수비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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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하는 거야!
뭐해!
아, 찬대로 해먹네, 진짜.
아니, 진짜, 이씨.
아, 미안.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미안합니다.
아유, 아유, 대토리, 아유.
야라라. 어, 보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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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이다. 쓰리, 투, 원, 쏴.
야, 실탄 좀 줘봐, 실탄. 야, 연막.
어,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조금 다 차, 차 밀어내야 돼, 이거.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아!
왜? 아, 왜 내 앞에서 차!
아, 누가 하나 쐈어, 아. 나이스, 기절.
나이스.
차 터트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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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사마!
먹자, 밥 먹자.
가서 먹고 와, 먹고 와. 나 칠탄만
먹고 와. 야,
아, 아!
챙겨주면 돼.
저기 사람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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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대, 두 대,
죽으면 안 돼.
아, 귀 아프네, 씨.
두 대.
어디야?
창고요. 두 대.
냅둬, 냅둬, 냅둬. 안 먹어도 돼. 가서, 가서 먹고 와, 먹고 와. 이젠 파밍 안 한다는 생각으로. 확인.
확인.
저거 창고를 안 싸워도 돼.
네.
한남 가자.
네. 네.
타봐. 타봐, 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려, 버려. <laughs>
오케이! 이리 오너라!
어휴.
여봐라!
아으.
여기 지킬 거야, 여기.
네.
더 올라와봐. 뒤에서 쏘는 거는 여기 엄폐 오면 안 맞거든?
예.
네.
야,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있어. 발소리 아니야?
와, 있어, 있어. 여기 왼쪽.
있어, 있어, 여기.
왔다.
밀, 밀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버티면 돼, 버티면 돼.
어, 이거 이 방향, 이 방향 총소리.
창고로 내가 정리할게. 창고 안 봐도 돼.
네.
나이스.
나이스.
창고 안 봐도 돼. 딴 데 봐, 딴 데 봐.
네.
내가 다 정리할게, 창고.
Yes, master.
오케이. Yes master.
저, 그치. 좋아, 우리. 팀워크 좋아.
나, 어! 아씨!
어!
뭐야?
올라와요, 올라와요. 나 살려줘. 아.
어우, 씨.
홍구 와봐, 걸어와봐, 걸어와봐.
일로, 일로 걸어와. 내가 살려줄게.
내가 봐줄게, 살려봐.
어. 예, 예, 예.
어머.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여기 밑으로. 아, 나 가르치려고 했는데, 새끼가.
있어.
여기.
내가 계속 봐줄게.
네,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우리 능선 아래 붙어있어, 얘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아, 일로 계단으로 들어와. 계단 여기 나 안쪽에 있어요. 계단.
응, 응.
밑으로 더 와, 밑으로 더 와.
내가 처리해줄게, 밑에.
수류탄 겁나 까는데 오른쪽에서?
나 일단 치료 좀 할게. 바로 옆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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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나이스. <laughs> 우와.
오.
대박.
어, 소리 들리는데?
그리고 여기 이백십 해우소에 애 하나 있는 것 같거든?
왜 이렇게 많이 살았어?
어, 야, 안에 있다!
아,
아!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안에 있어요. 쉘터 안에 있어요. 아.
아, 잠깐만, 이러면, 뭐야, 미션 끝났잖아. 여기서 미션 없죠, 죽으면.
아.
끝이죠? 잖아.
얘 두 마리 온다. 형, 얘들 존나 많아요.
봤어, 봤어.
아, 네 마리야, 네 마리.
봤어.
나이스. 와, 아, 아깝다.
아!
밑에
아, 띠.
봐봐.
개피. 지금 오는 애 개피예요.
오른쪽 붙어요, 개피. 어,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형, 저.
피 채울 거거든.
곡소리.
왼쪽, 왼쪽, 형, 저, 형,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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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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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 죽는다.
어. 또 발소리 나는데?
바로 피 채워. 서클 온다.
네.
좀만 가면 돼.
네. 아, 돌 뒤에 둘, 둘, 돌 뒤에 둘.
또, 또 없어가지고 이번에 죽으면 다 없어, 이거.
네. 쟤네 뛰는데요, 형? 오케이, 오케이.
가자, 차 타.
와, 판단 미쳤네.
노란 다시요.
어, 차 있다.
얘, 아, 얘네가 세우고 올라간 거야, 이거. 여기서 오늘 쳐내야 돼. 여기 뚝배기랑 먹어.
아, 아,
쏜다, 뒤에서 쏜다.
어, 확인, 확인, 확인. 야, 거기 안 돼, 거기 맞아.
아, 아,
밑에, 밑에도 있어요.
거기 맞아, 거기 맞아.
아!
아, 저 뒤에도 있었네.
아깝다.
아, 아깝네.
사 등인데. 아, 사람만 있었어도, 씨.
아, 아깝다.
이게 뭔 소리야? 오 등 안에 나랑 홍구만 들어갔으니까 나랑 홍구만 오백 개씩 받고 끝낼 거냐 아니면은 할 거냐 이거, 이거야?
어.
홍구야 지금 수도하면은 우리는 일단 오백 개씩 챙기고 연장이야.
네네. 네.
근데 계속하면은 일단 우리 못 받을 수도 있어. 우리 에이스 판단 맡기, 맡길게요.
자기 꼈어.
수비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예. 아, 그래, 우리 의리가 있는데. 저, 저, 아니, 아니, 그냥 저희끼리 받고 이렇게 또 하죠.
오케이! 보하겠습니다.
아, <laughs> 의리가 있어. 의리가 대단하시는데?
<laughs>